시민과 함께 열린 시정, 열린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참석해 주신 기관 단체장님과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한정희 노곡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순 이동 파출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윤영 이동 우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광훈 이동 노인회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정식 이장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선길 주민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영수 새마을 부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신묵 바르게 살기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보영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동민 자연보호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인석 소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승철 농업경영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재원 농촌지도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순문 생활안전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동태호 보장협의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병 예비군 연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세진 자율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철 재향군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기봉 민군대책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병철 백운계곡 상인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조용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의회 이원웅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손세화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손상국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박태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최성철 일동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홍규 안전도시국장님의 우리 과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외에도 소개해드릴 분은 많으나 시간 관계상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새로운 시장, 비상하는 포천을 위하여 활기찬 시정을 펼쳐주시는 박윤국 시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새로 왔는데.